쿠키. 나나나나나나나나. 내가 만든 쿠키. 이거 노래 귀엽지 않아?
응.
내가 만든 쿠키.
뽑기. 음, 아.
쿠키. 배고파?
음. 좀, 좀.
우리 이제 한 시간 뒤면은 칼국수 먹는데?
그건 그거고.
여기지?
난 더 가야 돼.
내가 만든 쿠키. 내게 내게 마지막 목이 말라 쿠키. 세살이 몰라 쿠키. Yes I know.
사 킬로미터 더 가야 돼.
Yes I know. Beautiful monster. 요즘에 노래 왜 이렇게 다 좋아? 걸그룹들.
음. 에이에스에이피.
그게 뭐야?
아닌가? 제일 위에 한 게 있던데?
빙 뱅 빙 뱅 빙 뱅.
더 줄여야 돼, 여보. 칠십.
알아 임마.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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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알아 임마.
음.
누가 못 믿어?
너무 빨로, 너무 빨로. 가져와
이거, 이거 범죄 없는 마을이래. 여기 써있었어.
범죄 없는 말.
여기서 어 저번에도 어디 갔는데 범죄 없는 마을 있었지 않았어?
단 한, 단 한 번도 없었던 동, 없었던 동.
엄마랑. 아, 우리 그때 금산 갔을 때도 범죄 없는 마을 써 있어가지고 그때 읽었었는데. 근데 원래 항상 여기 대천해수욕장 쪽에 온다고 하면은 딱 바다가 딱 보이는 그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바다가 안 보여. 근데 여기는 대천해수욕장이 아니고 그 위에 오천이라는 데인데 나도 대천해수욕장은 많이 와봤는데 이쪽에는 처음 와봐. 보령에서 좀 위쪽에는 처음 와봐. 우와.
와, 동백꽃 필 무렵 촬영 장소구나 이게.
아, 사십일 번. 우리 지금 이십오 번부터 나왔대.
어우. 수영성이래. 보령 충청수영성.
저게 뭐야? 이게 뭐지? 어, 나 동백꽃 필무려 엄청 좋아했는데?
충청도
어,
여기가 그거래. 충청도 해안을 방어하는 최고 사령부.
이거 더, 아직 덥긴 하구나.
이거 원래?
어머. 깜짝 놀랐어.
아, 이거 강아지?
음, 깜놀했어. 아, 왜 이렇게 사람 많, 오늘 주말이야 사람 많다, 그지?
우와.
보령 색칠할 수 있겠다.
여기 사진 예쁘다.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우와, 여기가 오천항인가 봐.
당신도? 근데 이쪽으로 세워야 돼.
가져와 forever 여기.
여기, 여기서 이렇게 세우면 똑같아.
부끄러워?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서, 여기서 세요. 여기서 세요. 타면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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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물 여기 보이죠?
네. 아.
여기, 여기다 저 밑에 내려와가지고.
<laughs>
어, 똑같아. 어, 어, 똑같아, 똑같아. 너무, 너무 갔어.
여기 되게 예쁘다, 여보. <laughs> 칼국수 먹으러. 아직 사람 많을 것 같아. 아, 빨리 먹고 싶어. 배고파. 우리는 맨날 인- 사람이 많은 데만 오- 일부러 찾아오는 거지?
응.
내가 그러는 거지?
응. 없는데 한번 가볼까?
괜히 실, 아니, 왔다가 실망할까 봐.
매워.
고추장이 매워?
응. 맛있다.
자기가 만든 것보다 맛있어?
응.
인정해?
응.
동네에 있던 태풍 칼국수는 좀 해볼만 했는데 이건 아니다. <laughs> 국물이 다르다.
국물이 달라?
<laughs> 진해. 내가 한 거보다 맛있지.
맛, 맛있네.
빨리 먹었어, 나보다.
나보다 더 빨리 먹어. 진짜 호로록 했어, 호로록. 와. 어, 그래도 팔월 말이라도 아직도 사람 많다.
이제 끝물에 막 바짝 놀라는 거.
와, 재밌겠다. 진짜 오랜만이다, 대천. 사람 많은 바다 온 거 진짜 처, 너무 몇 년만 아니야? 너무 오랜만 아니야? 우리 맨날 조용한 데만 다니다가. 와.
큰데 가도 이렇게 사람이 없.
물놀이 하자, 물놀이. <laughs> 우리를 가려줘. 여보, 나 배 볼록했어.
진짜로.
배가 볼록 나왔어. <laughs>
입으로 부르는 거야.
입으로 될까? 이게 무슨 고생?
빛난다, 빛나. 우리 빛난다. 햇빛 때문에 완전 무지개 졌어.
다 노란. 모자에 냄새 안 나? 뭐해?
아, 무슨 모자에 냄새가 나. <laughs> 모자에 냄새가 나.
입 다물어. 갯벌이 되네. 처음 봤어요. 이게
아니, 언제 이렇게 물이 다 안으로 들어갔지?
이게 물이 빠지면서 이렇게 이게 길이 생겼어.
조금만, 아니, 아니, 뒤로, 뒤로. 뽀뽀! 뽀뽀, 앞으로 뽀뽀! 어, 됐어.
자, 이렇게 했어요.
어, 이제 해, 너, 해 넘어간다. 와. 여보, 우리 뭐 먹지?
어허, 여기, 여기까지 끝이야?
어. 여기 다 조개구이 뭐 해 이런 거야.
<clears throat> 여기까지 와서 햄버거 이런 걸 먹을 수도 없고.
반죽을 안 쓰고 그냥
뽀뽀 포토존이 뭐지?
혹시 원하시는 거 있으면 저희 악보 있는 한에서는 해드리는데 어, 많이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왜 근데 뽀뽀 옆에 대괄호가 있고 포토존 옆에 포토존.
해서 어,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인형
거기 서 있는 건가 봐.
사람 한 명씩?
메뉴를 한번 좋아할 기억나요?
응. 귀여워, 저거.
뭐 이게, 이게 뭐 두고 위에 파도 서핑하는 사람.
아. 와. 날씨 저, 서늘하게. 이제 가을이다, 가을이야.
쳐서 지났어.
어.
쳐서 목이 입이 삐뚤어진다는. 구름이 다 빨간색이야 이거.
어. 아, 뭐 먹지? 뭔가 앞에 저쪽 메인 거리는 너무 시끄러워. 여기 한번 걸어보자.
여기가 만, 만남의 광장이야.
응. 다 조개구이 이런 거네. 나 이거 다 먹어?
먹어.
짠. 아, 맛있어.
너무 뜨거워.
취했어?
응. 잠 안 자고 하니까 더 취했어. <laughs>
취했다. 취했다.
취했다.
<laughs>
너는 장미보다
아름답지 않지만
너는 별빛보다 환하진 않지만
좋다.
변함없는 미소를 짓네. 나는 웃고 싶지 않아. 다시 웃고 싶어졌지. 추억에 빠져 있네.
그대여 잘 어울리는 여자,
청바지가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 내 얘기가.
나 나오는데.
어, 저는 이제 아까 약속드린 대로 열 시까지만 할까 하는데 좀 아쉬우신가요?
아쉬워요.
제가 아까 여섯 시 오십 분에 시작했거든요.
아쉬워요.
여섯 시 오십 분에
네 시간, 세 시간 하신 거야?
세 시간이 넘었어요. 지금 화장실도 못 가고.
화장실도
아쉬우신 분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제가 조개구이 사드릴게요.
아, 배고프시겠다.
같이 가시죠.
아, 내가 완전 좋아하는 노래.
사랑이 란 게 참 쓰린 거더라.
더라.
내 잊지 못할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사랑은
늘 도망가. 회장님입니다.
<laughs> 와! 맞네, 내 말이 맞잖아. 팬클럽 맞다니까? 내 말 맞지? 어쩐지 뭔가 심상치 않았어. 사람들 막 끌고 오고.
너무 깜깜해.
<laughs> 아니, 갑자기 어디서 사람들이 나오는 거야?
내가 오는 길목에
섭외된 것 같아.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죽어서 난 정말 싫어. 기다리네.
쟤 뭐야? 가운데 뭐야? 따라리는
잠깐만, 시계 두 명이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샤. <laughs> 으쌰라샤 으쌰라샤 샤라샤 으쌰라샤. 아니, 이 정도면은 거의 축제에서 마지막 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부산 여러 번 갔지만 이런 경우 처음인데 대천 왜 그래?
아니, 와.
<laughs>
오늘의 마지막 일정은 바로바로 모래사장에서 누워있기. 뭐 샀어? 꼬깔콘. 이건 뭐야?
크라운 맥.
크라운 맥주? 처음 먹어본다. 어, 이 와중에 또 단백질, <laughs> 단백질은 놓치지 않네.
<laughs>
꿀꽈배기. 어, 저기 그것도 있어. 아까 먹던 거. 러스크.
아, 이, 그게 이거예요.
그리고 나 요, 요즘 핫한 랩?
젤리도 있어, 안에.
나 이거.
유행하는 거야, 이거.
몰라. 나 어디서 봤는데. 랩! 원 플러스 원이야.
회사원들, 회사원들 단골 멘트라는 거.
어. 응. 자기, 자기를 위해 준비했어.
<laughs>
쇼타임. <laughs>
어, 너무 춥다. 불꽃 한 방만 나한테 튀었으면 좋겠다. <laughs> 너무, 너무 추워.
뭐래? <laughs> 미치.
차라리 뜨거, 뜨거우면 좋을 것 같아.
아, 미치.
<laughs> 네.
아니, 지금 폭죽하면 과태료 낸다고 지금 저기 방송 나왔는데 왜 이렇게 다, 다들 이렇게 폭죽을 날리는 거야?
요즘에 하지 말라더라고, 이, 이런, 이런 데서.
<clears throat> 아니, 나는 근데 이게 폭죽을 하면은 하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저거 한 거를 치워야 되는데 여기 다 안 치우고 가, 이렇게?
그래서 과태료를 넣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봐봐. 다 안 치우고 가, 폭죽들을. 저 우리가 다 치우고 가겠어, 앞에 있는 거. 응. 난리다, 난. 와!
오오오오.
와!
<laughs>
우리한테 내려, 어, 우리한테 내려와. 어, 무서워, 무서워. 야, 우리한테 내려온다고. 어, 무서워, 씨.
말이 씨가 될 뻔했어요. <laughs> 나한테 한 방만 태워라 그랬는데.
무서워, 씨. 무서워, 씨. 저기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과태료?
폭죽계 큰 손 아니야, 저 정도면.
아니, 어떻게 폭죽을 저렇게 나가?
<laughs> 분명히 아까 차가 절로 지나갔거든.
저건, 어.
그 직원들이, 공무원들이 보고 쟤는 포기하자 그러고 지나갔을 것 같아. <laughs>
아니, 저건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고.
저 정도면 한화에서 불꽃놀이 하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아, 불나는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하면 저렇게 나가?
쟤는 잡아야 되나 진짜.
너 얼마나 모으면? 아.
<laughs> 저 정도면 구속감이야 진짜. <laughs>
아니, 과태료 낸다는데 왜 이렇게 다들 겁이 없어?
불 지른 거야 저 정도면 진짜.
저 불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진짜 저거 방화범이야.
저기는, 저긴 한숨 부르고 있는데 저기서는
아, 미치겠다. 아, 배 아파. 아니, 진짜 저 정도면 주인 아니야?
아,
가게 주인? 어?
아, 오늘 안 팔리네 그러고 불 지른 거야 그냥. 아, 아, 맥주가 코로 들어갔어.
아, 배 아파. 아니, 어떻게 저렇게 싸? 아, 진짜 거의 한 십만 원어치 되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그 정도면? 아.
아까도 저 위치 아니었어?
어, 맞아, 거기야.
저 끝에.
와, 폭죽에 진짜 열 점 다 했다, 저 사람. 인정해줘야 되겠다.
<laughs> 눈물 나.
저기, 또, 저기. 아니, 어떻게 저렇게만 있어?
적어도 한 오만 원 썼어, 오만 원.
아니, 십만 원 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다들 같이 쏘기로 약속을 하나? 어떻게 다 동시에 쏘지?
어, 이렇게 우리 항상 느꼈지. 바닷가 가면은 항상 동시에 나간다, 이렇게.
어. 이게 버스킹 노래에 맞춰서 쏘는 것 같아. 야, 어디 여기다 쏜 사람 누구야?
클라이막스로 가면 터지고.
<laughs>
가족인 것 같아.
우와.
운전하다가 널 봤는데 사고가 날 뻔했어. 좋아, 파란불이 켜졌어. 너에게 난 고했고 S라인 L은 자석처럼 끌려.
네.
알겠습니다. 넵.
네, 알겠습니다. 와, 드디어 보령 해저터널 와보는 건가?
자주는 들어가지 말자, 저기.
물 셀까봐 무서워. 오, 여기구나.
평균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와, 여기가 지금 바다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음, 아, 아, 아직은 땅이고 여기서부터 바다야.
아, 저기부터.
빨리 달리지도 못하네, 여기는.
어, 빨리 달리면 안 돼.
칠십 킬로미터 그냥 이게.
응. 아니, 이거를 바다 안에서 여기가 또 서해니까 갯벌이잖아. 어, 얼마나 고생했을까? 이거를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을 거 아니야.
이제 좀 있으면 바다다, 이제. 지도상에서.
신기하다. 바닷물 없는데? 바닥에? 막 물 있다 없다 막 그랬잖아.
물자국, 물자국.
아, 물 있자고. 괜히 그 얘기 들으니까 무서운 거야.
여기 바다야, 이제. 여기 해저지죠.
아.
바다야, 바다야, 바다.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와. 여기 바다야? 하긴 이게 섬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오른, 오, 오른쪽이 물인데?
응.
저도.
나 원산도 처음 와봐, 여기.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여기. 저 위에 무슨 그네가 있나 봐. 저거 카스테라 먹을까?
응.
아, 좋다.
예쁘다. 저렇게 view를 보면서. 예쁘유.
나왔다.
나왔어?
<laughs> 나왔다.
안 돼. 속지 마.
배에 물릴 뻔했어. <laughs> 여기만 또 볼록해. 갓 나온 빵인데 열 시에.
아, 진짜?
열 시랑 세 시에 빵이 나온대.
음, 생크림 찍어 먹으라는데?
응.
그냥 먹어봐, 하나. 이것도 먹어.
무슨 맛이지 이게?
한 칸 더 올라가야 돼. 여기로. 와.
아빠 아 찍어줄게 아빠. 아 저리 가. 아빠가 찍어줄게.
너무 배고팠어. 차 안에서 노래를 너무 많이 불렀어. 자기는 특?
나는 특.
난 그냥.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어요.
해장돼?
음.
해장해야지. 안 뜨거?
먹어.
<laughs> 오.
음.
하, 배부르다. 집 가자.
집에 가자.
응.